그 나이에 설렘이 어딨어? 라고 생각했다면 당신은 아직 진짜 중년을 몰라요. 봄날 아침, 강민식 팀장은 커피를 흘렸고 운명처럼 그녀가 나타났죠. 이름하여 최, 혜, 정. 봄은 분명 왔는데 가슴이 왜 이래? 서울 강남, 벚꽃도 피기 전에 회사 앞 가로수길엔 붉디붉은 동백꽃이 한창이었습니다. 하지만 52세 강민식의 마음은 여전히 겨울. 아내와는 하루 세 마디 대화. 밥 먹었어? 어디가? 알았어, 일찍 갈게. 그날도 출근해서 조용히 노트북을 열었는데, 팀장님, 어제 그 기능 에러는 아직 수정 안 하신 거죠? 음성은 쨍했고 민식의 심장은 덜컥했습니다. 최혜정, 영업부 차장, 그리고 그가 피하고 싶은 봄의 시작이었죠. 오피스 와이프? 그게 뭐야, 맛있어? 혜정은 어딘가 유쾌했습니다. 50세, 두 아이 엄마, 그러나 이 나이에 못할 게 뭐 있어요? 가 좌우명. 그녀는 점심마다 민식을 불러냈고 어느새 커피도 사다 주고 그의 책상 위에는 자꾸만 그녀의 손길이 쌓여갔습니다. 팀장님, 이거 좀 드셔보세요. 제가 직접 만든 마늘종이에요. 어, 네, 감사합니다. 사무실에서 마늘종을? 이건 거의 고백 아닌가? 직장 동료들의 시선은 말하지 않아도 불편했고 민식은 점점 이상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자가 내게 동백꽃처럼 피는 건가? 아니지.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불륜? 로맨스? 아니면 그저 비타민? 어느 날 둘만 남은 야근 시간. 팀장님, 집에 안 가세요? 잠깐의 침묵 후. 요즘 좀 재밌어요. 저도요. 그 순간 민식은 깨달았습니다. 이건 위태로운 줄타기. 그녀는 동백꽃. 만지면 상처나고 안 만지면 가슴 아픈. 하지만 그날 민식은 조용히 컴퓨터를 끄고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 마늘종은 사양할게요. 그녀는 웃었습니다. 그럼 내일은 된장 깻잎으로 할게요. 민식은 그날 집에 가서 아내에게 말을 걸어봅니다. 마늘종 좋아해? 갑자기 왜? 그냥 회사에 누가 줬는데 생각나서. 불륜은 아니었고 연애도 아니었고 그저 아주 오랜만에 느껴본 관심이라는 이름의 따뜻함이었습니다. 중년에도 봄은 오고 그 봄은 웃으며 사라졌습니다.